오늘부터 동아시아 태권도 연맹에서 주최하는 이천십삼 년도 동아시안 썸머 캠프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일박 이일 동안 진행되는 이 캠프는 동아시아 칠 개국에서 온 다문화 청소년들과 학부모들이 오십여 명이 참석해서 한국 문화를 체험하고 우리 국민이 함께 즐기는 행복 캠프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첫 번째 시간으로는 수영 강습을 통해서 건강한 삶의 증진에 기여하고자 프로그램을 마련했고, 오후에는 우리말 배우기, 태권도 배우기, 저녁에는 리크레이션, 캠프파이어, 그 다음에 내일에는 농촌문화 체험 순으로 마련했습니다. 전체적인 프로그램은 아이들이 참여하면서 창의 인성교육으로 마련했고, 다문화 가족이 한국에 정착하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텐데 문화 증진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들이 우리 한국 사람과 함께 어울려서 행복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응원하고 지원하는 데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내년부터는 천 명 이상의 규모로 확대해서 어, 다문화 가족과 우리 어린이들이 함께 체험하고 놀이하면서 또 행복한, 어, 프로그램이 될 수 있도록 지금부터 준비에 만전을 기하고자 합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 좋아요. 제가 에, 일하고 있어서 애하고 같이 나올 시간이 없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기회를 주셔가지고 같이 나오게 돼서 진짜 너무 좋아요.
엄마, 이거 좀 껴.